아기 선물 언박싱 영상입니다. 아기의 발을 보호해줄 덧신과 예쁜 헤어밴드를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아기를 위한 달콩베이비 래빗 덧신. 부드러운 덧신으로 우리 아기 발을 포근하게 감싸주세요. 깜찍한 디자인과 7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싱그러운 여름날, 행복한 초록 잔꽃가든 상하복이 35% 특별 할인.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를 위한 편안하고 예쁜 옷을 합리적인 가격 19,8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에게 행복을 선물하세요. 3위입니다. 남성용 축구화, 훈련화, 운동화. 튼튼한 스터드와 편안함으로 완벽한 플레이를 지원합니다. 놀라운 47% 할인으로 26,200원에 득템하세요. 학생 여러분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공주님을 위한 사랑스러운 리엘아트 티아라. 캉캉 프릴과 레이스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머리띠와 귀걸이 헤어밴드가 특별 할인가로 지금 바로 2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착용감. LONG 여성용 덧신이 30% 할인된 가격 13,700원에 절대 벗겨지지 않는 실리콘 처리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.